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사람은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TV에서 광고나 CF 광고를 보게 되면 전체 사라고 하는 광고입니다. 이 사라고 하는 광고는 우리 물건을 선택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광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케이블 TV 같은 경우는 24시간 내내 물건을 팝니다. 홈쇼핑이라고 하는 명목 속에서 많은 걸 팔게 되는데 이건 광고 시간이 아니라 바로 선택의 시간입니다. 오죽하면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는 말이 있겠습니까? 이렇듯 인간은 평생 선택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결혼이라든가 취업이라든가 취미라든가 거주 또 소비하는 모든 것이 바로 선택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선택할 수 없는 것이 있는가 하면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선택하지 못합니까? 부모라든가 자녀라든가 죽음이라든가 질병 같은 건 내가 선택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선택해서 되지 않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결정해서 선택하면 책임은 내가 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선택이 가장 최선의 선택인가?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천국의 비유, 하나님 나라의 비유입니다. 오늘 천국을 비유하면서 두 가지로 비유했는데 첫 번째는 천국을 보물로 비유를 했어요. 44절에 보게 되면 천국은 밭에 감춘 보화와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팔레스타인은 전쟁도 많았고 약탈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은금 보화를 갖고 있는 분들이 어디다 맡길 수가 없어서 은밀한 가운데 저녁이 되면 밭에 가서 다 덮어놓았어요. 그런데 이분이 전쟁이 나거나 어려움이 있어서 죽게 됐을 때 이 보물을 가족에게나 누구에게 전달하지 못해서 감춰두게 된 겁니다. 그러다 어떤 사람이 밭을 갈다가 그 보화를 발견하면 자기 것이 되게 되는 그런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추인 보물에 대한 이 유대 랍비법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발견한 물건은 그 사람이 소유한 토지 내에서 발견하였다면 발견자에게 속한다. 흩어진 과일이나 흩어진 돈을 발견하여도 역시 이런 물건들은 발견자에게 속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 밭에서 발견하면 그게 내 것이 된다는 랍비의 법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사람은 자기 소유가 아닌 남의 땅을 이렇게 빌려서 밭을 가는 소작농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느 때처럼 갱이를 가지고 밭을 가는데 이상하게 소리가 들려옵니다. 근데 이 소리는 여전히 들렸던 돌 소리가 아니라 이상한 쇳소리가 들렸습니다. 웬일이지? 더 깊게 팠더니 무슨 상자가 나왔어요. 열어보니 보물 상자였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뛰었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보물을 내 것으로 만들까 궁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있는 재산 다 팔게 되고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서 이 밭을 사게 되는데 몇 배나 더 비싸게 샀어요. 동네 사람 미쳤다고 합니다. 정신 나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은 싱글벙글합니다. 그리고 등기부에서 자기 이름으로 된 이 밭문서를 보면서 남이 모르는 기쁨과 감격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보화를 내 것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순간에 가난뱅이가 부자가 되었습니다. 남에게 품을 팔아 먹고 살던 사람이 남을 도와주고 또한 나눠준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존경하고 부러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화를 발견하고 그 보화의 가치를 알고 그 보화를 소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는 감추어졌다고 합니다. 신문을 살펴봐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또한 방송을 통해서 뉴스를 살펴봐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도서관이나 연구실에 가서도 살펴봐도 하나님을 예수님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감추어진 보화다 그렇게 말합니다. 골로새 1장 26절 27절에 보게 되면 감추었던 비밀이라고 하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골로새서 1장 26절과 27절 말씀 시작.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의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비밀이 있는데 만세전부터 만대로까지 감춰졌던 것이다. 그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 예수다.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10절과 11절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메시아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자기 백성이 몰랐어요. 영접하지 않고 거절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감추어진 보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초라한 마구간에 태어나셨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나사렛에서 자라났습니다. 30년 동안 다 초라에 묻혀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교만한 자에게는 감추시려고 그런 모습 오셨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세속적이고 교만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심령을 가진 사람들, 겸손한 자들, 어린이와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 보고 금방 알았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 힘든 삶을 살면서 인간의 연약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소망이 없음을 알았던 절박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분의 행하신 모습을 통해서 감추어진 보화인 예수를 발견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높은 데 있는 사람, 교만한 사람은 눈이 어두워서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가 감추어진 보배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인 줄 알게 됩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믿음은 아무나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지식이나 지혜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알게 해 주셔야만이 예수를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는 감추어진 보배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또 뭘로 알 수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게 됩니다. 겸손히 내 마음 낮추고 말씀을 듣다 보면은 그 말씀 속에서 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살아나셨구나, 그걸 깨닫게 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가 감춰진 보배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렇게 말씀했어요. 우리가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택하여 세웠다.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받아들이고 반응한 것은 내 몫이라는 거예요. 진리의 길을 선택하는 건 내 몫입니다. 어둠에서 빛의 길로 돌아선 건 내가 선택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 강제로 매를 때리나 주사를 줘서라도 믿도록 하지 않겠어요? 근데 왜 믿지 않는 인간을 그냥 두는 겁니까? 믿고 안 믿는 건 내게 달렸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선택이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자만이 구원을 얻게끔 만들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선악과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 선악과를 안 만들었으면 아담이 선악과를 안 따먹게 되고 인간의 멸망이 없었을 텐데 하나님 괜히 선악과 만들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해요. 정말 그럴까요? 선악과는 인간의 선택의 상징입니다. 믿음을 선택할 수도 있고 불순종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선택할 수도 있고 뱀의 유혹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악을 창조하신 것 아닙니다. 그래서 선악과는 다른 말 선택과예요. 따라서 합시다. 선악과는 선택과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바로 세겜에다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서 24장 15절에 보게 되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인지 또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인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너희가 오늘 선택해라. 하나님을 선택하든 아니면 너희가 아모리 사람이나 이방신을 선택하든 해라. 나는 내 가족은 여호와를 선택하겠다 말씀하는 거예요. 신명기 28장을 우리가 축복의 장, 저주의 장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축복과 선택도 내가 선택해야 됩니다. 여호와님께 청종하든지 불순종하든지 그건 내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는데요. 요즘 비가 많이 왔어요. 근데 밖에 있는 항아리가 이렇게 엎어져 있습니다. 아무리 비가 와도 홍수가 나도 물을 담을 수 없어요. 물을 담으려면 어떻게 해요? 비가 올 때 이걸 돌려가지고 아구가 하늘로 향해야만이 물이 담아 있는 것처럼 은총은 홍수처럼 내리는 것 하나님의 몫입니다. 그러나 반응하는 것은 내 몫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은혜를 받을 수도 있고 받지 못할 수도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선택은 내 몫이에요. 선택이 없으면 천국이 없습니다. 선택 없으면 행복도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나라는 근본적인 선택이라고 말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지혜로운 자는 과감한 선택을 하게 되는데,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과감하게 선택해서 은혜 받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밭에 감추어진 보화인데 모든 걸 다 팔아가고 과감하게 그걸 샀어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천국 비유를 장사꾼의 비유를 했습니다. 45절을 보게 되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진주는 당시에 페르시아만이나 인도양에서 가지고 왔던 것인데 아무나 구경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자가 아니고서 만져보지도 못할 것입니다. 근데 이런 귀한 물품을 다루는 장사는 물질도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뭐가 중요하냐면 보는 안목이 있어야 돼요. 진주 값진 것인지 값어치 없는 걸 분별해야 됩니다. 만약에 값어치 없는 걸 진짜로 값어치 있다고 해서 투자하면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주 장사는 전문적인 안목을 갖고 있었어요. 무엇이 진짜고 무엇이 가짜인지, 무엇이 값어치 있는 것이고 무엇이 값어치 없는 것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눈인데, 이걸 읽어나가면서 뭐라고 하냐면 전문적인 안목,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전문적인 안목을 갖고 있는 분이 어느 날 아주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보통 진주가 아닙니다. 제 상품 중에 상품입니다. 아주 진귀한 진짜 보석입니다. 이걸 보는 순간 마음이 감동이 있습니다. 가슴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전 재산을 털어서 이 진주를 샀습니다. 값을 알고 가치를 알기 때문에 전적인 투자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천국이라고 하는 겁니다. 천국을 진주 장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냥 진주 장사가 아니라 값비싼 최상품의 진주를 발견한 진주 장사입니다. 그런데 발견만 한 것이 아니라 이 비싼 진주를 사기 위해서 투자하는 거예요. 내가 그에 온전히 투자하는 것이 바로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천국은 어떤 것입니까? 진짜 귀한 걸 발견하고 거기에 전적으로 다 투자하는 사람, 바로 여기에 몰입하는 사람이 천국에 가게 되고, 그런 사람 바로 천국 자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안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최상품의 진리를 발견한 사람, 그들이 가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전 재산을 투자하는 곳, 바로 그 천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안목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귀한 걸 헐값에 널려버려요. 어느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영국 런던의 어느 악기점에 남는 옷을 입고 있는 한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바이올린 한 내놓으면서 제가 배가 고픕니다. 이것 좀 사주세요. 얼마든지 상관없습니다. 애절하게 구하는 이 여인을 안타깝게 여겼던 이 악기점 주인은 5달러의 바이올린을 샀습니다. 이 여인은 연신 고맙다는 말을 하고 문 밖을 나 총총히 걸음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여인이 지나간 다음에 바이올린 줄을 딱 튕겼는데 소리가 이상했습니다. 어? 다른데? 그래서 먼지를 털고 소재를 하면서 보았더니 거기에 글씨를 보니 깜짝 놀라게 됩니다. 안토니오 스트라디바리 1704년. 깜짝 놀랐습니다. 이 바이올린은 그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스트라디바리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바이올린으로서 수백만 달러, 우리나라로 말하면 수십억 원 가치가 있는 건데 이걸 이 여인이 주고 갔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이 여인이 있는 곳을 봤더니 이 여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 여인이 만약에 그 바이올린의 가치를 알았더라면 쉽게 5달러에 팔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 바이올린 되는 안목이 없어서 헐값에 바이올린을 팔고 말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세대 많은 사람들이 보배의 신출을 발견하지 못하고 인생을 헐값에 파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는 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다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 나온다고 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내 시간을, 몸을, 그리고 물질을 올인해서 바로 그 보화를 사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와서 예수의 겉모습만 핥아보고 가는 겁니까? 아니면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요 우리의 생사굴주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있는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천국의 실체에서 몹시 궁금합니다. 천국은 어떤 모습일까? 천국의 특성은 무엇일까? 천국의 성격은 무엇일까? 그런데 오늘 비유에서 주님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천국은 감추어진 보화 같고 진주 장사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택의 문제입니다. 인생의 성공은 선택입니다. 영혼의 성공도 바로 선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눈여겨봐야 될 구절이 있는데 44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44절 말씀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그대로 글 놔둬봐요. 여기 세 군데를 봐야 할 텐데 기뻐하며 돌아가서, 두 번째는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리고 세 번째는 사느니라, 이런 말이에요. 첫째는 기뻐하며 돌아갔습니다. 본문의 주제는 포기가 아닙니다. 얻음입니다. 본문의 주제는 슬픔이 아니라 기쁨입니다. 불안이 아니라 바로 확신입니다. 발견했다고 하는 건 뭡니까? 그 어떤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이 발견은 다른 어떤 것도 할 수 없게끔 만드는 기쁨입니다. 다른 걸 다 밑으로 내려놓은 겁니다. 여러분, 연애하는 사람이 어떤 다른 취미를 가질 수 있습니까? 연애하면서 다른 취미 갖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결혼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연애할 땐 다른 것이 눈에 안 보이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얼굴만 봐도 좋고 만져보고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바로 연애인데, 이것 그렇게 만나보고 서로 만져보고 이야기한 것보다도 더 좋은 취미가 있다면 그건 가짜인 거예요. 연애하는 이 시간이 최고의 시간대움이 합니다. 다른 모든 것은 아예 가치 아래로 만드는 기쁨이 바로 연애인 것처럼 신앙생활도 근본적으로 기쁨입니다. 신앙생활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의무감도 당위성도 아닙니다. 천국 가는 열차 티켓 얻는 고행도 아닙니다. 천국은 근본적으로 기쁨이에요. 그래서 천국의 비유는 대부분 잔치의 비유입니다. 축제 기쁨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 있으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내 안에 기쁨이 있는가 없는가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 나올 때 다 거울 보고 옷이라든가 머리 매무새를 하고 왔는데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기쁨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해봐요. 내 마음속에 기쁨이 없다면 내가 올인해서 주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로 주님이 계시면 인간의 생사복을 주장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이 그 아들과 더 좋은 걸 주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내 소유로 삼았다고 한다면 기쁨이 있게 되게 된다는 거예요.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게 내게 있을 너희 하나님 아버지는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너에게 더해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를 만난 것 그 자체가 기쁨입니다. 진리를 발견한 그 자체가 큰 기쁨입니다. 죽음의 문제 해결한 그 자체가 충분히 기쁜 일입니다. 여러분 기쁨 잃지 마십시다. 조금 배고픔 때문에 내가 오는 거 안 됐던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영원한 천국까지 가게 되고 전능하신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으면서 항상 기뻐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뒤쪽이 좀 덥습니까? 괜찮습니까? 두 번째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는 건 뭔 말입니까? 올인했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한 번쯤 해보자는 것도 아닙니다. 심심풀이로 하는 것 아닙니다. 인생 전체를 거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망설인 사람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백화점 가서 물건 고르다가 시간 돼갖고 물건 사지 못하고 나온 사람도 많이 있잖아요. 물건의 가치를 알아야 되고 안목이 있어야 되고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44절과 46절 끝부분을 보게 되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이 있는데 44절 말씀 하반절에 보게 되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46절 하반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소유를 다 팔아 과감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내게 정말 좋은 것이 있을 때 어중중하다 밀쳐버리면 그 찬스를 놓쳐버립니다. 근데 내게 그 기회가 왔을 때에 과감하게 투자해야 됩니다. 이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했던 사람 과감하게 집을 팔고 빚을 내서 그걸 사게 되는 거고요. 좋은 진주를 발견한 사람은 곧바로 가서 자기의 모든 걸 팔아갖고 이 좋은 진주를 사는 거예요. 어중중하고 얼렁말렁하다 놓쳐버리면 슬픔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고 집중적인 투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느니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아무리 값진 것, 소중한 것 발견했다 할지라도 사지 않으면 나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견을 선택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는 것을 선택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어떤 처녀가 이 시대에 보기 드문 아주 멋진 총각을 만났어요. 근데 총각을 만났다고 해서 자기 남편이 되고 가정된 건 아니에요. 그 사람과 결혼해야지 내 남편이고 내 가정 이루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선택한다고 하지만 부족함이 얼마나 많습니까? 머리를 써서 고민하고 애써서 최선의 선택을 했다고 하지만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얼마나 허술한 선택인지. 이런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때 당시 당신이 없으면 못 살겠다고 안고 없는 찐빵이라고 생각해서 부모님 거슬리고 결혼했는데 살고 보니까 아이고 너 만나서 왼수덩어리다. 그런 분 안 계세요? 얼마나 고민하고 애써서 결혼했는데 돌이켜보니까 후회하게 되면 그것이 불행이라는 거예요. 인생이란 그렇습니다. 모름지기 선택을 만족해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근데 선택을 불만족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결혼도 그렇고 직업도 그렇고 인생의 진로도 그렇고 하루 일상도 그렇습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선택입니다. 여러분, 결혼했는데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내가 잘못된 선택이 있다 한다면 여러분 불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도 선택 잘해야 돼요. 여러분 자녀들 결혼시킬 때도 겉만 번지르하다고 좋은 직장이 있다고 그러지 마세요. 제가 잘 아는 분은 이대 법대를 다녔는데 남편분이 사업을 해서 결혼했어요. 그때 당시에 이대 법대는 최고로 가고 명문이었는데 남편이 사업한다고 했는데 그 남편이 사업에 넘어지니까 식당에 가서 서빙하고 있더라. 여러분, 오늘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모든 기준을 뭘로 봐야 되느냐? 영적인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다 살아보지 못해서 선택을 하게 될 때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좁아지게 됩니다. 거기다가 영적인 눈이 멀다 보니까 선택을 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성도는 어떻게 합니까? 말씀 중심으로 영적인 선택을 하게 되면 비교적 실패할 확률이 적게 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쨌든 배우자 잘 선택해야 돼요. 환불되지 않습니다. 리콜도 안 됩니다. 리콜이라도 되면 공장에다 보내갖고 기계 부품을 갖고 온다든가 엔진도 완전히 갈아가지고 완전한 제품 만들어서 온대. 이거 결혼한 것이 리콜도 안 돼요. 애프터 서비스도 안 되고 환불도 안 됩니다. 한 번밖에 없는 결혼이니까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인생도 그렇습니다. 내 인생 리콜 안 됩니다. 환불 안 됩니다. 살고 나면 그뿐입니다. 되돌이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은 언제나 앞으로 전진하기 때문에 뒤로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살다가 보니까 참 잘못됐습니다. NG 다시 한번 합시다. 그런 것도 없어요. 자식 교육이요? 여러분, 어릴 적부터 다시 시작할 수 없습니다. 애가 자라나면서 비행 청소년이 되게 되고 또한 왜곡된 인간이 됐다고 해서 환불해달라고 리콜하라고 될 수 없습니다. 그때 가서 불량품이 되었다고 좋지 않은 그림 나왔다고 NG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애들 주일날요, 애들 학원 보낸다고 그러지 마세요. 주일날 오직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자라나야 된다고. 이번 여름 성경 수련회 때 너희들 학원 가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변화돼야 된다. 주님 만나야 된다. 정말로 좋은 진주를 만났던 사람처럼 주님 만나야 된다. 그렇게 하면요, 콩을 시루에 넣고 물 부으면 다 빠진 것 같지만 나도 모세 콩나물 시루에 콩나물이 가득 찬 것처럼 그렇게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가장 심각한 우리 인생은 한 번의 선택이 영혼을 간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진짜 환불 없습니다. 리콜도 안 됩니다. 주님 심판대하면 명명백백하게 내가 했던 이야기가 다 주마등처럼 다 스쳐서 나오게 될 겁니다. 주님, 그때 미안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무서워서 교회 못 나왔어요. 애들 본다고 교회 못 나왔어요. 바쁘다고 골프장 갔어요. 그 말 안 통해요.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질적인 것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옷을 고른 데는 눈이 있어서 잘 고르지만 신랑 잘못 만나면 끝나는 거잖아요. 액세서리 감각 있게 고를 수 있는데 직업은 엉망으로 선택해서 거리의 영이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본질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선택이 무엇입니까? 생명의 선택, 믿음의 선택, 영혼의 선택입니다. 그 영혼의 선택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선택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선택은 기본적으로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길이 없었던 우리가 바로 빛이신 주님 때문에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됐어요. 나로 말미암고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말씀했어요. 권력 있고 힘 있어도요, 다 죽고 나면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됐을 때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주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으며 보잘것없고 배우지 못했고 가난하고 멸시 천대받는 직원일지라도 주 앞에 섰을 때에 주님께 내가 상상치 못할 놀라운 은혜와 복을 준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후회하지 않는 선택. 오직 예수를 발견했다면 여러분 그분께 올인하십시오. 뜨뜻미지근하게 믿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이라고 했을 때 정말 위태로운 사람들이 너무도 많아요. 교인 한다고 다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예수를 나의 구주로 확실히 믿고 가야 돼요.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드로도 주님 만나니까 다 그물 버려두고 가게 되고, 요한과 야고보는 배하고 아버지까지 버려두고 예수님 쫓은 거예요. 뭐가 확실한 생명이고 영원한 내게 복을 주는 겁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했던 사람 모든 걸 다 팔아서 그것을 샀던 것처럼, 최상의 진주를 발견했던 진주 장사가 다른 것 다 팔아서 샀던 것처럼, 이 세상의 명예나 부귀나 물질보다 더 귀한 예수를 내가 확실히 붙들고 순종하고 살아가게 되면 남이 알지 못한 기쁨, 감사, 감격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경제의 불안 때문에 염려하지 마세요. 코로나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이 나라 정치가 어떻게 될까 근심하지 마세요. 인간의 생사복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복을 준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고 주님 붙잡고 살아가게 되면 주와 함께 더불어서 우리에게 놀란 기적의 역사가 오늘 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남모른 기쁨과 감사, 감격이 언제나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